감자 이렇게 먹으면 더 살찝니다. 진짜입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감자. 그런데 먹던 대로 먹으면 오히려 살이 더 찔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건강이 시작됩니다. 감자는 섬유질이 많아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도 있고 포만감이 좋아서 자주 찾지만 문제는 먹는 방법에 있습니다. 첫 번째, 으깬 감자. 전분 구조가 더 촘촘해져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립니다. 두 번째, 감자튀김. 기름, 전분, 나트륨 삼박자 콜라보로 한 입에 폭발적인 혈당 신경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 감자, 빵 그리고 밥. 다들 아시듯 이 조합은 탄수화물의 폭탄입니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감자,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껍질을 벗긴 채로 삶은 다음 12시간에서 24시간 동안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 이렇게 먹는 감자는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껍질째 삶아서 드실 경우에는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달걀, 두부, 닭가슴살과 같이 먹으면 혈당 상승은 낮추고 포만감은 배가 됩니다. 건강하기도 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줄 알고 먹은 감자, 이렇게 먹어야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오늘도 한 스푼, 튼튼 한 스푼입니다.